안녕하세요. 건강한 목사의 추천도서입니다. 건강한 목사의 추천도서는 제가 읽은 책 중에서 여러분이 더욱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책을 추천하고 간단하게 리뷰하는 코너입니다. 이 코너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양질의 책을 많이 접하고 지식과 지혜가 더욱 풍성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자녀 양육에 대한 책을 소개하려고 해요. 제 주변에 이제 막 아이를 낳았거나 한창 키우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아이를 잘 양육해야 할지 고민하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 그쵸? 우리가 아담처럼 한 900살 정도를 살아서 여러 세대에 걸쳐 자녀를 키울 수 있다면 이것저것 시도하면서 나름 전문가가 될 수 있겠지만 안타깝게도 우리의 수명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평생에 걸쳐서 겨우 한 세대 정도만 키워낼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녀 양육에 서툽니다. 이렇게 자녀 양육에 서툴다 보니까 요즘에는 전문기관의 아이들의 발달 정도와 심리 상태를 검사해서 전문가에게 자문을 구하는 경우가 많다고 그래요. 저는 자녀가 없어서 아직까지 그렇게 자녀 양육에 대한 관심이 없었는데 목사로서 성도들에게 자녀 양육에 대해 성경적으로 지도해야 하기도 하고 저도 부모가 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영역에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런 중에 아는 목사님께 이 책을 추천받았습니다. 이 책은 개혁된 실천사에서 나온 복음의 능력으로 양육하라 라는 책이에요. 읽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더라고요. 물론 제가 자녀 양육에 대한 책을 많이 읽어보진 않았습니다. 특히 기독교 서적으로 나온 자녀 양육책은 이 책이 처음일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책이 최고다, 독보적이다, 이런 말은 못하겠고, 다만 제가 이 책을 읽는 내내 목사로서 격하게 공감하고 동의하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저는 저에게 자식이 있다면 이렇게 양육해야겠다고 나름 생각하고 있었던 게 있었어요. 근데 이 책을 보니까 제 생각이랑 너무 비슷하고 어떤 면에서는 더 깊이 있고 구체적으로 써놔서 깜짝 놀랐습니다. 만약 저에게 자식이 있다면 저는 이 책대로 양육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저는 이 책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절대 협찬 아니고요. 광고 제안받은 것도 없습니다. 내 돈, 내 산이에요. 저는 이 책이 자녀를 성경적이고 건강하게 양육하고 싶은 예비 부모나 현재 양육을 하고 계신 부모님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녀 양육과 목회는 비슷한 면이 많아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봐도 매우 유익할 것 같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이 책을 리뷰하도록 할게요.
첫째로, 이 책은 복음 중심적입니다. 이 책의 최대 장점이자 강점은 철저하게 복음을 강조한다는 거예요. 글쎄요, 제가 다른 기독교 자녀 양육책을 거의 읽어보지 않아서 다른 책들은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까지 자녀 양육의 복음을 잘 녹여서 복음적으로 설명하는 책이 과연 얼마나 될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제가 자녀 양육책만 안 읽어봤을 뿐이지 재정관리나 시간관리나 자기개발이나 등등 기독교 실용서적은 제가 많이 봤거든요. 이런 실용서적의 특징은 성경적이고 복음적인 것처럼 이야기는 하지만 결국엔 세상의 원리와 이론에 기독교적인 색채와 용어를 약간 섞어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읽다 보면 내가 기독교 서적을 읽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일반 서적을 읽고 있는 건지 헷갈려요. 근데 이 책은 처음부터 끝까지 복음을 중심에 두고 그 논리를 펼쳐나갑니다. 이 책이 강조하고 있는 건 자녀에게 복음을 잘 가르쳐야 한다는 거예요. 즉, 자녀 양육의 성패가 복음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책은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는 모든 과정 속에 복음적인 원리와 요소를 최대한 적용하려고 노력했어요. 사실 많은 부모들이 자녀를 성경적으로 양육해야 한다는 건 알고 있지만 실제로 뭘 어떻게 양육해야 할지 모르거나 안다 하더라도 자기도 모르게 세상에서 하는 방식대로 양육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나중에 교회를 떠나거나 교회를 다니더라도 믿음이 전혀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나 만약에 가정이 복음 위에 견고하게 서 있고 복음적으로 자녀를 가르친다면 부모가 좀 실수하고 좀 몇 가지가 부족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자녀가 구원받고 바르게 자랄 수 있도록 돌보실 거라고 말합니다. 그러기 위해 부모는 최소한 신앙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학교나 교회 자녀 양육을 다 위탁하지 않고 부모가 양육을 주도해야 한다고 이 책은 말해요. 부모는 자녀가 복음을 믿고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지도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자녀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구원받는 데 있어서 부모의 역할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그래서 부모는 자녀가 복음이 얼마나 복되고 좋은 건지 가정 안에서 느끼고 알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한 지침들을 이 책은 아주 잘 설명해주고 있어요.
둘째, 이 책은 자녀 양육에 대한 큰 그림을 그릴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책은 자녀 양육을 부모의 세계관을 자녀에게 고스란히 전수하는 거라고 말해요. 그러려면 먼저 부모부터 복음에 대한 정확하고 풍성한 이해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만약 부모가 복음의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그 부모는 남들이 하는 대로 세상의 방식대로 양육하게 될 거예요. 세상의 양육법은 아이가 세상의 구성원으로서 사회에서 원하는 인재를 키워내는 데 중점을 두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가장 중요한 인격과 신앙을 형성하는 건 뒷전이고 겉으로 봤을 때 괜찮은 사람, 즉 바리새인과 같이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을 만들어낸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기독교적인 양육법은 달라요. 기독교적인 양육법은 행위를 바꾸는 게 아니라 본성, 마음, 존재를 변화시키는 데 중점을 둡니다. 마음이 변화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복음을 믿고 거듭나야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많은 부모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무런 근거도 없이 내 아이가 구원받았다고, 거듭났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이 책은 확실한 구원의 열매가 드러나기 전까지는 내 자녀가 거듭나지 않았다고 여기는 게 안전하다고 얘기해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는 자녀가 복음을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또 복음이 무엇인지 이해할 수 있도록 가정 안에서 복음을 경험시켜줘야 한다고 말해요. 그러면 아이가 자연스럽게 복음을 받아들이고 거듭나게 될 거라고 이 책은 말합니다. 대부분의 자녀 양육책은 아이들을 어떻게 양육해야 되는지 방법적이고 기술적인 것을 중점으로 다뤄요. 실제로 그런 책이 인기가 많죠. 하지만 사람은 그런 걸로 바뀌지 않습니다. 본성이 바뀌어야 변해요. 물론 자녀 양육에 방법적이고 기술적인 것이 필요 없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부모의 사랑이에요. 그런 면에서 이 책은 자녀 양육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복음의 원리와 필요성을 설명해주고 그렇게 실천할 수 있도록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줍니다. 셋째, 이 책은 다양한 사례와 실제적인 방법들을 소개해요. 이 책을 읽으면서 신선했던 건 자녀 양육에 아버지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였어요. 이 책에서 한 가지 통계를 보여주는데 아버지가 교회에 출석하는지가 자녀가 교회에 출석하는데 굉장히 큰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아버지와 어머니 두 사람 중에 아버지만 교회에 출석하는 가정은 자녀가 교회에 나갈 확률이 44%가 된다고 해요. 반면에 어머니만 교회에 출석하는 경우는 자녀가 교회에 나갈 확률이 2%라고 합니다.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러면서 이 책은 자녀 양육의 아버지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아버지가 자녀 양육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럼 어떤 사람은 아니 편부모 가정이나 남편이 불신자인 가정은 어쩌란 말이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책의 요지는 아버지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거지 그렇지 않은 가정은 제대로 된 양육을 할 수 없다 뭐 이런 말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 완벽한 가정이 어디 있습니까? 가정마다 다 약점이 있고 어려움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은 다른 무엇보다 철저히 하나님을 의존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해요. 또 이 책은 실제적인 방법들도 소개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잘 안다고 하더라도 자녀 양육이 처음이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자녀를 어떻게 양육해야 하는지 몰라서 난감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뭐 평소 식사할 때나 잠잘 때, 애정을 표현할 때 자녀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아이가 잘못했을 때는 어떻게 혼내고 어느 정도로 혼내야 되는지 애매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아이를 징계할 때 또는 애정을 표현할 때, 식사할 때 등등 실제적으로 어떻게 아이를 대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과 사례도 많이 이야기를 해요. 이 책을 읽으면서 좋은 점도 있지만 물론 아쉬웠던 점도 있었습니다. 이 책에서도 언급을 하는데 자녀 양육에 대한 본질적인 원리에 무게를 두고 설명하다 보니 아무래도 방법적이고 기술적인 면은 비중이 좀 적어요. 그래서 더 자세하고 구체적인 양육 방법을 알고 싶은 사람이나 긴급하고 특수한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알고 싶은 사람에게는 조금 아쉬울 수 있겠더라고요. 근데 그런 디테일한 것까지 다 설명하려고 하면 책이 너무 두꺼워지고 또 너무 두꺼워지면 사람들이 안 읽을 테니까 저자도 어쩔 수 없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책은 좀 시간적 여유가 있는, 즉 자녀를 낳기 전 혹은 자녀가 많이 어릴 때 읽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나 뭐 자녀 양육의 목적이 자녀 나이에 따라서 막 달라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녀를 성경적으로 양육하길 원하시는 분은 모두 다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한편으로는 굉장한 자유함을 얻었어요. 우린 다 죄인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철저하게 준비하고 양육한다 하더라도 우린 실수하고 잘 못할 거예요. 그럴 때마다 우린 나 때문에 내 자녀가 잘못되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그러나 괜찮아요. 우리는 비록 실수하고 실패하더라도 하나님은 절대 실수하거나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면서 복음으로 자녀를 양육하려고 최선을 다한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를 책임져 주실 거예요. 양육 방법도 매우 중요하지만 훨씬 중요한 건 우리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녀를 양육한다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거예요. 이렇게 믿으니까 자녀 양육에 대한 부담감이 확 줄어들더라고요. 저는 여러분이 이 책을 한 번만 읽기보다는 자녀 양육에 대한 부담, 근심, 걱정이 몰려올 때마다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정기적으로, 주기적으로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복음의 능력으로 양육하라 라는 책 리뷰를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좋은 책이 있으면 읽어보고 오늘처럼 리뷰하는 영상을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복음적인 부모가 되어 다음 세대에 우리의 신앙을 잘 물려줘서 우리의 역할을 다하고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